자, 안녕하세요. 그러면 허기워기 평, 허기워기. 와, 이건 봐야지.
개척자 친구 안녕? 아이다 행성에 온 걸 환영해. 오늘 타워 오브 판타지 예약이 시작됐어.
와,
타워 오브 판타지는 open world 알피지 게임이야.
타워 오브
광활한 세계를 자유롭게 탐험하며 어디든지 등반, 수영, 비행, 점프를 하며 자유롭게 탐험을 할 수 있어.
점프.
스릴 넘치는 전투를 즐길 수 있어. 원하는 건 뭐든 가질 수 있지. 오픈 월드 게임에 흥미가 있다면 타워 오브 판타지를 꼭 체험해봐.
우와. 어, 이거 이천 원 받아주고, 똥똥, 종종. 예! 음, 나나나. 허기워기 합쳐주고, 합쳐주고. <gasps> 이건 또 받아야지.
평소에도 안 오면 몰라.
아, 귀여운
평소에는 오는데 그날만 되면 귀신같이 안 와. 그러니까 그게 약간
미고 미고.
피커 피커다.
날리니까 그걸 보니까 보니까 니까 네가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음 음악이 베이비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우와, 틱톡. 음. 받아주시면서 <laughs> 또 받기는 싫은데. 쭈쭈쭈쭈. 저 사라는 건가? 와, 악기다, 악기. 이거보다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건. 초, 초, 초. 하피! 우와, 백만 원 주는 거 십만 원이죠? 우와. 이건 당연히 받아줘야지. 와, 예쁘다. 우와. 어, 영차, 영차. 여기서? 오! 하하하. 타워 오브 판타지구나. 근데?
빨리 받아주고 <gasps> 파피를 이번엔 이거를 했으니까 이제 허기워기를 많이 사줄게요. 허기워기, 허기워기. 자, 냠냠, 냠냠. 오호. 진아, 진아, 진아. <gasps> 더 많이 주네. 띵띵띵띵. 우와, 머리 색깔도 이렇게 예쁘게 해놨고. <gasps> 우와. 살고 싶다. 영차, 영차. 와, 대박. 한, 둘, 셋, 넷. 이렇게 사주면 되겠죠. 하나. 자, 하나. 하나. 와. 험, 험, 퍼피. <gasps> 퍼피 엄청 많이 줘. <laughs> 이건 당연히 받아줘야지.
So I'm just gonna go and try to create a big army right here and just uh, upgrade the door.
어? 똑같은 게임 아닌가? 오호.
Oh my god, we got Poppy!
헐.
All right, that's great. We got Poppy.
대박, 대박, 대박.
This is really good. Now, I think that we're becoming strong because Poppy's actually pretty strong.
대박 사건이네.
Now, let's keep on going and just keep on collecting money. Let's keep on going. Destroy all these monsters right here and become stronger. This is exactly <laughs> what we need.
음, 목숨 없어서 다
eleven K. Guys, we're becoming rich and we're becoming rich.
<laughs> 니다, 니다, 이 게임은 병맛을 부지직이네. 병맛을 부지직, 병맛을 부지직, 병맛을 찍찍찍찍, 병맛을 부지직, 병맛을 부지직, 음, 음, 병맛 부지직, 병맛, 병맛 부지직. 헐. 또또또또또또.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옷, 악기 만들어주고, 여기 허기워기가 필요하면 여기로 허기워기. 음, 진아. 여기도 오고, 악기 여기 오고, 그러면 한 명씩 이렇게 합쳐서 와라. 히히. 와라, 와라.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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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으흠.
짜자잔! 흑객님, 안 놀라겠죠?
이건 꼭 받아야 한다.
여기서 기다린 지 오래됐어요. 어? 사람들은 나를 천재라고 부르지만 백자라고도 부르네요. 아, 이 재미없는 강호를 망치려 하였으나 누군가 나를 구해주기를 바라기도 하는데, 그래서 나는 기철철라를 배치하고 난관을 타파해줄 협...
자, 오늘은 몇 단계 갈까요? 누가 대장이 나왔으면 좋겠다. 대장. 음, 프레디. 얘도 진화. 찐용. 쫑, 쫑. 자, 어떤 거를 할까요? 한돌? 한돌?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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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화, 파피, 퍼피, <laughs> 마미롱레그! 마미롱레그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미롱레그예요. <laughs> 괴물. 누가 대조요. 날 십 분만 할게요. 십 분, 십 분, 아니, 십 분, 십 분, 십 분. 이 분만 남았습니다. 기다리세요. 힘들죠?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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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핸드폰. 조, 구구구구구구. 그러면 한번 대장이랑 나와볼게요. 자, 둘, 셋, 넷. 응, 둘, 셋. 하. 헛. 뭐야, 왜 이렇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지? 음. 합치고 싶으면 합쳐, 합쳐. 합, 합. 더 필요하니까 이렇게 합치고, 합치고. 프레디, 프레디.
여기서 파피 만들어주고 앞으로 내보냅니다. 나 약해. 나가.
개척자 친구 안녕? 아이다 행성에 온 걸 환영해. 오늘 타워 오브 판타지 예약이 시작됐어.
시간이 지나는 거라지.
타워 오브
닫기 안 해도 된다고. 출발. 출발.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좋습니다. 드디어 십 분, 십 분, 십 분 음표 갑니다. 뭐야. 일단 바로 싸워. 바로 싸워. <laughs> 그럼 받아줘. 십 분 음표.
디자인 키보드 스토어에서 지금 다운받으세요.
사 분 음표, 팔 분 음표, 이 분 여기다. 입장이다. 십 분 음표. 와, 너무 푸짐해. 스트레를 스트레를 숙정시켜줘요. 줘요. 지지칼피 볼트, 지나치는 볼트. 이천 코인. 그러면 안녕.